안녕하세요. 정수경입니다. 계절을 조금 앞질러 겨울로 당도해 봅니다. 제 자작시 편지라는 시를 필사해 볼 텐데요. 이 시의 발상은 점자책으로부터 왔고 눈밭에 새가 남겨놓은 발자국으로부터 왔습니다. 점자책에서 손끝으로 읽어내려가는 편지, 눈밭에서 발끝으로 읽어내려가는 편지, 마음으로 읽어내려가는 편지입니다. 눈이 펑펑 내려 온 세상이 편지지가 될 때 편지를 써보는 겁니다. 보고 싶다고, 그립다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는 말의 반복처럼 시를 필사해 보겠습니다.
낭독해 보겠습니다. 편지 정수경. 발끝으로 써내려간다. 함박눈 내린 골목길에 사람들이 남겨놓은 점자들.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걸까? 눈으로는 읽히지 않는 하얀 글자들. 천천히 나도 써내려간다. 곧 흔적도 없이 사라질. 점자책을 발끝으로 걷는다. 눈은 발끝에도 달려있다. 너의 예민한 감각처럼. 누가 내게 남겨놓은 발자국들인가? 사랑한다는 말의 반복처럼. 함박눈 내린 세상, 새가 편지를 써놓고 갔다. 눈이 더 내리면 읽을 수 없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